안녕하세요. 상부장, 하부장, 강부장입니다. 오늘도 기가 막힌 곳에 저희 박성돈 대표님과 같이 출동을 했는데, 대표님 여기 어딘가요?
예. 여주입니다. 여주시 점봉동.
와, 점봉동.
예.
여주를 잘 안 오셔가지고 점봉동이 어떤 곳이죠?
<laughs> 점봉동은요, 생활 인프라가 좋습니다.
네. 와, 네, 맞습니다. 여주에서 거의 뭐 여주의 압구정동이라고 보시면 될 정도로 인프라가 바로 도보권에 다 형성이 돼 있어요. 보통 이제 여주 이런 데 보시면요, 전원주택 가시면 막 버스 정류장 걸어가기도 힘들고 이런 외진 곳이 많아요. 그래서 어 여기는 도시가스도 되고 상수도, 오폐수 직관, 생활이 너무 좋아요. 하지만 단점은 가격이 조금 더 비쌉니다. 네, 그래서 장단점이 있으니까 한번 나오셔서 편하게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집은 실내 평수가 거의 한 오십 평 정도 되기 때문에 와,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하지만 가격은 조금 더 <laughs> 나간다는 거 감안하고 봐주시고요. 일 층 집 말고 이 층 집도 있으니까 같이 한번 나오셔서 두루두루 두루치기로 한번 <laughs> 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바로 그 양식으로 출발할게요. 자, 오늘 보실 집 이제 주차장 모습이고요. 이렇게 차량은 한 네 대 정도는 충분히 될 수 있는 공간이 넉넉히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어, 지금 뭐 이렇게 잔디마당은 없지만 또 잔디 관리하기만 힘들고 또 이렇게 앞쪽에 이렇게 녹지가 쫙 펼쳐져 있지 않습니까? 이런 곳이 더 좋은 곳이다. <laughs> 그리고 오른쪽으로 한 번만 이렇게 비춰주실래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 층 집이 또 있어요. 이 층 집은 오억 오천인데 여기는 땅이 지금 더 넓어요. 그래서 주차는 뭐 여섯 대도 충분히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녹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잔디가 깔려 있는 세대도 있으니까 네, 두루두루 제가 두루치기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건물은 이렇게 철근 콘크리트로 아주 튼튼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적벽으로 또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옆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네, 자, 현무암으로 된 디딤석이 쫙 되어 있고요. 공간이 은근히 좋습니다. 이렇게 폭이 점점 넓어지는 구조고 집이 디자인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집 건축하신 분이 네, 이천이십사 년 디자인 건축학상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자, 네, 네, 수상하신 건 아니고요. 네, 요렇게, 요렇게 지금 계단 두 칸 되어 있는데, 요런 것도 활용하시기 참 좋아요. 요렇게 강아지랑 같이 앉으셔가지고, 어, 이렇게 뭐 먹이 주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이 공간도 은근히 널찍하기 때문에 이 공간도 나중에 요렇게 포치 딱 만들어서 선룸처럼 만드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앞쪽이 빵빵 튀어 있습니다. 앞쪽이. 네. 자, 그리고 저쪽에 또 숨어 있는 공간이 또 있거든요. 숨어 있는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은 옆마당인데요. 옆마당도 삼각형 모양으로 거의 한 스무 평 정도 나와 있는데, 여기다가는 이제 뭐 테이블 딱 설치하시고 한 스무 분 정도, 네, 바베큐 파티 충분히 가능한 공간인 것 같고, 이렇게 거실에서 보이는 창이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쭉 나와 보시면요, 이쪽 공간이 또 이쪽 각도에서 보니까 또 더 예뻐요. 그쵸, 대표님?
맞아요.
네, 여기도 진짜 이렇게 조명도 밤에 예쁘게 달려 있고요. 어, 거실에서 왔다 갔다 하기 동선 좋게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 참, 참 예쁜 집이에요. 네, 자 보시면요, 이렇게 방화문 빨간색으로 튼튼하게 되어 있고요. 위에 포치도 일 미터 정도 나와 있고, 저렇게 오른쪽에 우체통도 약간 주황색으로, 네, 지금 아, 홍시가 좀 먹고 싶은데 예쁘게 편지 쓰고 싶죠. 자, 초인종도 잘 돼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신발장 이렇게 네 칸 구성이 잘 돼 있고, 뭐 이렇게 열쇠 같은 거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 돼 있고요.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오른쪽으로 보시면, 네, 숨어있는 공간 요렇게. 여기 어딜까요, 대표님?
와, 이 공간에 반했습니다.
아, 팬트리 공간이 거의 뭐 광주의 한 이십억대 집, 네, 팬트리 공간 같아요.
예, 결혼하고 싶습니다.
<laughs> 또 하시게요? 네. 자, 보시면요, 이렇게 뭐 신발을 올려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이렇게 낚시용품, 아니면 뭐 캠핑용품, 뭐 아니면 운동용품 다 좋아하시는 거 충분히 놓으실 수 있고, 이쪽에는 또 이제 신발장이 또 다 구성이 잘 돼 있습니다. 신발 뭐 백 켤레는 무난히 수납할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또 씨씨티비까지, 네, 아, 안전까지 잘 지켜주고요. 그리고 중문은 이렇게, 네, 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네, 화이트 톤으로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오, 실내가 상당히 넓죠, 대표님? 네, 층고도 상당히 높고요. 자, 보시면 거실이 있고, 요렇게 양쪽으로 여기 방부터 있는데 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들어오자마자 우측으로 방이 하나 있는데, 방 사이즈도 뭐 삼십 평대 아파트 마스터룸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남향으로 창이 잘 나 있고, 에어컨, 어, 침대는 뭐 킹 사이즈까지 충분히 들어올 정도의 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쪽 거실 가기 전에 왼쪽에는 또 이제 공용 욕실인데, 이렇게 손잡이도 블랙으로 해놓으신 거 보면요, 여기 밀어도 되고 당겨도 되고, 아, 고급 제품 넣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변기 비데일체형으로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젠다이 선반, 이렇게 수납장, 세면대, 와, 요렇게, 네, 요렇게 수정 같은 것들이 다 고급 제품으로 써주신 거 보니까 진짜 건축주가 꼼꼼하게 집을 지으셨어요. 요렇게 핸드 샤워기 거치형으로 잘 돼 있고요. 이렇게 욕조도 예쁜 제품 들어와 있습니다. 네, 약간 연한 그레이 톤의 모던한 욕실이고요. 자, 이제부터 이제 메인이에요. 자, 보시는 것처럼 거실 사이즈 어떤가요, 대표님?
어마어마하네요.
아, 진짜 여기 거실 사이즈가 아까 저희 대표님이 측정을 하셨는데 육 미터 살짝 안 나옵니다. 오 미터 팔십 정도 나와 있고, 요렇게 지금 아트 월 같은 경우도 네, 아주 인조 대리석인가요, 대표님 요거?
폴리싱 타일이네요.
네, 폴리싱 타일 약간 대리석 느낌으로 요렇게 예쁘게 해주셨고요. 뭐 티비 백 인치까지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고, 바닥은 원목으로 네, 고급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에 실링 팬 잘 되어 있고요. 층고가 거의 한 이 미터 팔십 정도 되기 때문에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여기 엘엑스 하우시스 지인창으로 창도 예쁘게 나 있고요. 남향으로 해가 쫙 잘 듭니다. 에어컨 잘 들어와 있고, 반대편으로 돌아보시면 이쪽에는 뭐 소파 뭐 한 육 인용, 칠 인용까지는 놓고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반대로 돌아보시면 이제 이쪽이 이제 주방인데, 주방이 상당히 디자인이 독특해요. 이렇게 살짝 집이 구조가 꺾여 있어 가지고요. 네, 이쪽이 이제 다이닝 공간입니다. 다이닝 공간 별도로 구성이 돼 있고, 여기는 뭐 식탁 뭐 한 십 인용, 팔 인용까지 충분히 놓을 수 있는 사이즈고요. 이렇게 픽스창으로 view 보면서 식사하실 수 있고, 네, 아까 또 저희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요쪽 또 아트 월을 이용해서 식탁 옆에 티비 놓고 티비 보면서 가족들이 식사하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반대편으로 보시면 이쪽이 이제 주방인데, 주방도 디자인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인조대리석으로 아일랜드 식탁 삼 미터 정도 나와 있고요. 저쪽에 일 구 인덕션 들어와 있고, 뭐 끓이는 음식 하시면서 식사하실 수 있고, 여기도 이제 살짝 바 의자 놓고 앉으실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냉장고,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이렇게 세 칸 놓고 사용하실 수 있게 딱 예쁘게 짜드렸고, 주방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네, 후드도 고급 제품 하츠에서 고급 라인으로 넣어주셨고요. 삼 구 인덕션 잘 들어와 있고, 자, 널찍해요. 이 공간이 널찍하기 때문에 요리는 뭐 한 두세 분이서 충분히 가능하시고, 환기창도 넓게 나와 있고, 싱크볼, 네, 진짜 공간이 넓기 때문에, 자, 여기는 또 홈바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이제 뭐 커피 머신이나 토스터기 같은 거, 아니면 와인 좋아하시면 와인 같은 거 놓고 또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납 공간이 충분합니다. 자, 그리고 저쪽 옆쪽으로 보시면, 자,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은 이렇게 네, 미스트 처리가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은 자, 세탁기, 건조기 직렬 배치하시고, 뭐 또 공간이 이쪽에 널찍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냉장고, 뭐 김치 냉장고 한 대 더 놓고 사용하실 수 있고, 환기창도 잘 나 있고요. 냄새나는 음식은 당연히 또 이렇게 이 구 가스레인지, 가스레인지가 또 화력이 좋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오시면 방이 두 개가 있거든요. 자, 먼저 왼쪽에 이 방부터 보여드릴 건데, 이 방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문이 구성이 되어 있고, 자, 여기는 양쪽이 이렇게 붙박이장이 풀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어떤가요, 대표님?
어, 가족 구성원이 작고 옷이 많다면은 적합하고 네. 방, 침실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겠는데요.
침실로 쓰려면 한쪽을 좀 떼야 되겠죠?
놓으면은 여기 침대 공간 충분히 놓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제가 만약에 건축주였다면 한쪽은 아예 설치를 안 해놓고 어, 해달라고 하면 해주는 게 더.
좀 효율적이지 않았나 생각도 좀 들고요. 여기도 환기창이 잘 나 있고, 네, 아우, 방, 방도 저거 치우면 좀 큰 방이에요. 자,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인데 마스터룸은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잘 나왔더라고요.
예, 아, 이쪽에 창이 양쪽으로 기역자로 되어 있고, 자, 진짜 이 마스터룸 길이가 대표님부터 저까지 거의 한 육 미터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마스터룸에도 실링팬이 달려있기 때문에 아, 여름에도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어, 침대에 요렇게 퀸 사이즈, 킹 사이즈 놓고도 앞쪽으로 공간이 많이 남아 있어서 여기 뭐, 네, 테이블 같은 거 놓고, 네, 부부가 저녁에 또 맥주 한잔 하시고, 어, 원룸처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기역자로 코너 맥그리거 창 잘 나와 있고요. 네, 어우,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제 또 드레스 공간, 아까 옆에 또 드레스방 하실 수도 있지만, 네, 이렇게 시스템 행거 이렇게 또 풀로 세팅을 해주셨고요. 네, 옷 넉넉히 수납하실 수 있고, 부부 욕실, 부부 욕실도 깔끔하게, 네, 이렇게 변기, 세면대, 젠다이 선반 다 예쁘게 돼 있고, 이렇게 샤워 부스 널찍하게 구성을 해주셔가지고요. 두 분이서도 샤워 충분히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 잘 들어와 있고요. 어우, 단층주택 중에서 진짜 탑인 것 같은데요. 대표님, 오늘 집 어땠나요?
네. 어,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아, 전반적 말고 후반적으로는 어떻죠? 네.
후반적으로는 부- 분양을 받으셔야 되겠죠? <laughs>
<laughs> 네, 진짜 어, 요렇게 단층 주택인데 오십 평 가까이 되는 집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빨리 한번 나와보셔서, 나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생활 인프라 너무 좋습니다. 도보권에 다 형성이 돼 있고, 그리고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여주대학교 상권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스타벅스까지 있어요. 네, 기가 막히니까, 어, 상권이나 인프라나 병원이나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은 이 집 빨리 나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층 집이 또 있으니까 기가 막혀요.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 집 저 집 즐겁게 모시고 다닐게요. 저는 여러분의 좋은 집을 책임지는 집이 적이면 백천백승 강부장입니다.